나갈 거야. 아, 안녕하세요. 백년트랩입니다. 어, 식사들 어떻게 하셨나요? 어, 어떻게 코팅을 세 번 하네요. 공사를 하다 보면, 어, 뭐 여러 가지, 뭐 에어컨, 뭐 등, 뭐 시스템, 뭐 청소, 이런 뭐 한 여섯 가지 품목들이 겹치게 되잖아요. 근데 그분들도 나름대로 그 계획이 있잖아요. 저희도 계획이 있고, 그래서 어, 같은 날짜에 이렇게 겹치게 되는데 청소에 방해가 많이 되죠. 자, 그 마무리 일단 하고, 어, 청소에 방해가 많이 되잖아요. 이런 복잡한 현장에서는 좀 이해를 서로 하고 해야 될 것 같아요. 왜 그러냐면 아니면 싸울 수밖에 없잖아요. 쪽팔리게 청소하면서 멱살 잡을 수는 없잖아요. 서로 이해, 이해를 하고 하다 보니까 어, 저희가 원래 계약을 사 일, 사 일을 하고 들어왔는데요. 어, 일주일이나 더 일단 하게 됐고요. 어, 저희 뭐 여기 감독관님께서 계속 요청을 해서 오고는 있는데, 어, 계약금도 안 받았고 일하는 것도 십 원도 못 받았는데, 아휴, 줄라나 모르겠네. 안 주면 말고요. 어차피 이 세상에 다는 아니지만 청소하는 걸 떼어먹을 사람은 없잖아요. 그리고 요즘 시대가 안 주고는 안 되잖아요. 제가 뭐 청소하면서 아직까지 뭐 단 한 번도 못 받은 적은 없지만 돈 받는 거 걱정 안 하고요. 어, 뭐 점심 식사는 맛있게들 하셨나요? 어, 저도 이제 오 층은 다 마무리. 잠깐만 나와 보세요. 오 층은 마무리. 우리 팀장님이 코팅을 어떻게 여기를 세 번을 코팅을 하게 되네요. 이야, 정말 뭐 현장이란 게 이렇게 조건이 안 맞으면 뭐 여기 하신 분들이 거칠게 쓰잖아요. 저희는 뭐 준공청소 다 했는데 다 스크래치 내놓고 뭐 무슨 막 기름을 갖다 부어놓고 그런 걸 가지고 싸울 수는 없는 거고요. 음, 이해를 할 수밖에 없잖아요. 그래서 또 다 현장에, 다 현장에서 지금 우리 그 청소, 어, 동호회 회원님들도 열심히 하고 계시는데 좀씩 이해하면서 또 싸우지 마시고요. 어, 이제 사 층에 내려가서 한 시간 정도만 하면은 마무리 될 것 같고요. 어, 계속해서 좋은 정보 공유할 생각이고요. 어, 우리 초보님들, 어, 이런 현장 한 번씩 이렇게 느끼면서, 어, 조금 눈높이가 높아졌으면 좋겠고요. 어, 앞으로 하시는 사업에 더욱더 발전이 있길 바라고요. 자, 건강하시고, 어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어, 구독 한 번씩 해주는 센스, 어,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